보미와 함께 기억력이 향상되는 요리 만들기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냉장고에서 요리 재료를 골라 담고 요리법에 맞게 요리를 하는 게임입니다. 지금부터 시작해 볼까요? 자, 화면에서 요리 만들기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요리 만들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자, 1단계에서 10단계까지 있는데요. 저는 1단계를 한번 눌러볼게요.
요리 만들기 방법을 설명해 드릴게요. 바로 시작하시려면 건너뛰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요리 재료를 확인하고 기억한 후 문제 풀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사과, 문제 풀기 버튼. 자, 사과를 잘 기억해 주세요. 위치를 확인해 주세요. 문제 풀기.
반찬통을 눌러 재료의 위치를 확인하고 기억해 보세요.
자, 아까 우리 사과가 어디 있는지 한번 찾아볼까요? 여기 있나? 바로 사과가 나왔네요. 다음 가지, 수박, 오렌지.
이번엔 재료를 옮겨 담아볼까요? 반찬통을 열고 재료를 꺼내주세요.
자, 도마가 나왔네요. 자, 아까 사과였죠. 사과를 끌어서 놓아볼게요.
짝짝짝 정답입니다. 요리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자, 사과를 어떻게 요리하는지 눌러볼게요.
재료를 선택했으면 지시사항에 따라 요리를 해보아요. 재료를 요리 도구에 갖다 놓으면 요리를 할 수 있어요. 사과를 싱크대에 옮겨주세요.
사과를 싱크대에 옮겨주세요.
하셨어요. 이제 진짜 요리를 하러 가볼까요? 요리 재료를 불러드릴 거예요.
문제풀기.
잘 기억하셨다가 재료를 담아주세요. 요리 재료는 파인애플입니다.
자, 파인애플 기억하시고요.
재료의 위치를 확인하고 기억해보세요.
자, 파인애플이 어디 있나 한번 찾아볼까요? 고사리, 오징어. 파인애플 맨 끝에 있네요. 고사리, 오징어, 파인애플. 마지막까지 보여주고
자, 이제 요리할 재료를 꺼내서 담아주세요.
마지막 파인애플을 끌고 와서 담아줄게요.
짝짝짝 정답입니다. 요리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파인애플 요리하기 버튼 꾹.
파인애플을 싱크대에 옮겨주세요.
자, 띠로리 소리 듣고 파인애플을 싱크대에 옮겨줄게요.
맛있는 식사가 완성되었어요.
자, 우리 결과 보기. 자, 우리 요리 만들기 결과 100점 만점에 100점 받았네요. 수고하셨습니다. 요리 만들기 게임은 기억력 향상에 좋은 게임이었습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